헛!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축복을 주소서. 음, 지켜드릴게요. 죽음을 회개하세요. 신성한 빛의 검으로 자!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자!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아, 히야! 천국의 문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핫! 빛의 검으로 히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음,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히야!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엇! 축복을 주소서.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엇! 엇! 신성한 빛이여. 지켜드릴게요. 그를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히야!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이곳은 평화. 신이시여, 핫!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자! 하늘을 강림하소서. 그곳으로 들어가라. 그들을 피할 순 없습니다. 이곳은 평화. 신성한 빛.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 자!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엇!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아! 그곳으로 들어가라. 신성한 빛. 엇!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흑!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악을 멸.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악을 멸. 적들이 용서치 마세요. 엇! 그곳으로 들어가라. 죄악을 회개하소서. 악을 멸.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 천사들이여, 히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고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음, 그곳으로 들어가. 빛의 검으로, 숭고한 뜻대로, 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 신성한 빛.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헛! 빛의 검으로, 핫! 평화로 충만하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 천사들이여, 우리에게 힘을, 그곳으로 들어가게. 악을 멸하고 이곳에 평화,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숭고한 뜻대로, 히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헛! 아! 천국의 문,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천사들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그곳으로 들어가세요. 헛! 그곳은 평화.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그곳 평화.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헛! 평화로 충만하라. 신이시여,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이여. 아, 그곳으로 들어가세요. 헛!